안녕하십니까. 특별 생방송 총선 격전지를 가다 고영권입니다. 19대 총선 출마 후보자들의 정책을 직접 듣고 비교하는 시간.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갑선거구 민주통합당 오일용 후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오일용 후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화성시갑 야권 단일 후보 오일용입니다.
네, 어떻게 아침 유세는 잘 마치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목이 약간 좀 가라앉으신 것 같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목이 좀 쉬었습니다.
예.
주민들께 제 진정성을 알리기 위해서 유세를 하다 보니까 좀 쉬었습니다.
네, 주민들 열심히 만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요즘 이제 민간인 불법 사찰을 둘러싸고 여야 간에 치열하게 대립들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 이 양상도 화성의 민심 흐름. 우리 지금 계속 후보께서 주민들 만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반응이 어떻으신가요?
이번 민심의 흐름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정을 농단하고 국민의 삶을 망가뜨린 그 새누리당 정권을 심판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민간인 사찰 관련해서는 여야 간의 대립의 문제가 아니고 정부가 나서서 민간인 사찰을 통해서 국민들을 괴롭히고 국민들을 감시했다는 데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 부분은 여당이 나서서 국민들에게 반성하고 사과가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4.11 총선에서는 누가 국민을 위해 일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화성 갑선거의 경우 이제 새누리당과 민주통합당 여기에 이제 전직 시장 출신 무소속 후보까지 이렇게 3자 구도가 형성됐다고 이렇게 얘기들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이 구도면에서 오일용 후보에게 좀 유리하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판세를?
최영근 후보께서 새누리당 전략공천에 반발해서 무소속으로 출마한 것이 반드시 제게 유리한 상황이 될 거라고는 생각치 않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네.
예.
이번 저희 그 화성시갑 선거는 구도의 문제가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4년간 불안한 우리 그 시민들의 삶과 살고 싶은 도시 환경을 누가 어떻게 만들어갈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느냐를 판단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따라서 저는 저희 화성 지역 서민들의 삶을 챙기고 더 많은 사람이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화성을 만드느냐를 가지고 시민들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예. 아, 이제 화성 갑선거구는 사실 농촌 지역이 상당수 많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네.
이제 한미 FTA 시행으로 농촌이 상당히 좀 어려운 지경에 처해가고 있는데 농촌과 농민을 위한 어떤 그 오 후보만의 어떤 복안을 갖고 계신 게 있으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 역시 그 농촌 출신이고요.
예.
이명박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한미 FTA가 발효가 됐고 또 한편으로 한중 FTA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농업이 무너지고 있고 농민들은 굉장히 힘들어들 하고 계십니다. 특히나 농업, 어업, 축산업이 고루 분포한 우리 지역은 피해가 거의 전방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피해를 보전하고 소득 기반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우리 화성의 지정학적 위치를 고려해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생산뿐 아니라 가공 그리고 관광자원을 연계해서 먹고 보고 즐길 수 있는 복합 영농구조를 만들려고 합니다. 특히 저희 지역의 포도농장, 한우, 육우농가를 지원해서 와인과 소고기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저희 지역은 수려한 해안이 있습니다. 넘실거리는 바다와 우거진 숲을 통해서 승마, 요트, 캠핑, 관광인구들을 유치해서 농어촌에 활기를 불어주고 소득 기반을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듣고 보니까 화성 갑 지역구에 진짜 농촌과 어촌, 뭐 공업, 경공업까지 해서 뭐 모든 산업이 총망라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화성시 간의 동부 지역과 서부 지역 간의 어떤 개발 격차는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그 해소할 방안은 따로 만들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저희 그 서부권은 동부권에 비해서 일자리, 교육, 복지가 상대적으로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불균형으로 인해서 인구 유입이 더디고 교육, 교통, 의료, 문화공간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로 인해서 격차가 더욱 벌어지는 악순환을 겪고 있는데요.
네.
무엇보다도 저희 서부권의 발전을 위해서는 정주할 수 있는 여건, 다시 말씀드려서 살고 싶은 도시 환경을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주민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것이 자녀들 교육 문제, 교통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저희 화성시가 전국 최초로 추진하고 있는 창의지성 교육을 적극 지원할 생각이고요. 국공립 영유아 보육시설을 40% 선까지 확대 설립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 농어촌 지역을 위해서 농어촌 지역의 교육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기숙사형 학교 설립, 특히 마이스터고 건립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교통시설 개선을 위해서는 첫째는 부족한 버스의 증편, 운행시간 연장, 둘째로 동서고속도로를 비롯한 내부도로 확충, 셋째로 100만 화성 인구에 대비할 수 있도록 또한 인근 도시와의 접근성을 고려해서 봉담권에 저희 KTX 경부 화성 역사, 호매실에서 중단된 신분당선의 동탄의 인덕원선 연결, 이를 통해서 수도권 남부순환 지하철을 완성해서 화성으로 통하는 화통한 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그 봉담권과 향남권을 문화특구로 연계해서 시민들의 문화공간을 늘려서 소규모 창작 공간 등을 늘릴 예정입니다. 이래서 저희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교육 문제, 보육 문제, 문화예술 분야가 좀 인프라가 덜 된 문제 전부 여쭤보려고 했더니 미리 앞서서 대답을 다 해주셔가지고 이 부분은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 행정체계 개편 얘기 잠깐 여쭙겠습니다. 이제 화성, 수원, 오산 통합 주장에 대해서 이제 논란이 상당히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우리 오일용 후보께서는 어떤 생각 갖고 계십니까?
잘 아시다시피 현재 통합을 두고 통합추진위원회와 통합 반대 대책위가 구성되어 논쟁이 치열합니다. 이로 인해서 그 지역 내 갈등도 존재하고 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졸속 통합에는 반대합니다.
예.
단 준비된 통합이라면 찬성입니다. 통합을 하면 당장이라도 집값이 오른다는 장밋빛 전망이나 통합을 했을 때 문제가 되고 있는 자치권, 지방분권이 훼손될 수 있다는 문제점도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장에 통합 찬반 의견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통합이 되었을 때 우리 시민들에게 어떤 이득이 되고 어떤 피해를 날 수 있는지 정확히 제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그 화성, 수원, 오산시에서 위탁한 용역 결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용역 결과가 나오면 시민들께서 현명한 선택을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간단하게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
우리 오 후보께서 공약 발표하시면서 콩 세 알의 약속이라 이런 이름을 지으셨습니다. 이 무슨 뜻입니까?
네. 콩새알의 약속은 우리 농부들이 예전부터 농사를 지으실 때 콩 세 알을 묻었다고 하십니다.
네.
그래서 한 알은 땅에서 사는 벌레가 먹고, 한 알은 하늘을 나는 새가 먹고, 마지막 한 알은 싹을 틔운 농부가 먹기 위해서입니다.
네.
저의 콩새알 약속은 콩새알에 담긴 공존, 공생을 바탕으로 해서 다 함께 잘 사는 더 많은 이들이 행복한 사람 중심의 화성을 만들기 위한 유권자들에 대한 저의 약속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닷새 남았는데 건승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민주통합당 오일용 후보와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